샬롬! 저는 이 땅에 푸르고 푸른 그리스도의 계절을 꿈꾸는 홍익대학교 김영인 순장입니다. 지금 거의 대부분의 학생들이 시험 기간 중에 있을 텐데요. 저도 오늘만 총 3개의 시험을 보아야 합니다. 그래도 바쁘고 힘든 시험 기간 중에도 풍삶 오늘의 말씀 영상을 찾기도 하고 말씀으로 살아내려 하는 여러분이 너무나도 귀한 것 같습니다. 몸도 마음도 지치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는 시기이지만 시험과 세상에 타협하지 않고 가장 고상하고 귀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내는 풍삶 독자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삭은 아버지 아브라함 때와 마찬가지로 흉년을 겪고 남쪽으로 내려가던 중 그랄에 이르렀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흉년이 든 가나안보다 나일강을 중심으로 발달해 상황이 더 좋아 보이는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하나님께서 지시하시는 땅에 거주하라고 명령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삭의 순종을 격려하기 위해 창세기 12장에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축복을 상기시킵니다. 이는 아브라함이 신실한 삶을 살았기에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그의 아들인 이삭에게도 약속을 지키시겠다는 의미이며, 이에 이삭은 신실하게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그랄에 거주합니다. 하지만 이삭은 이곳에서 한 가지 문제를 일으키고 맙니다. 이삭이 그랄에 머물렀을 때 아내 리브가의 뛰어난 미모 때문에 자신의 생명이 위협받을 것이 두려워 리브가를 누이라고 속인 것입니다. 이삭은 아버지 아브라함이 사라를 누이라고 속였던 상황처럼 동일한 거짓말로 자신을 보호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이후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삭과 리브가의 부부 사이가 드러나게 됩니다. 아비멜렉 왕은 이삭을 불러 왜 아내를 누이라고 거짓말하였냐고 물으며 그의 백성들이 죄를 지을 뻔하게 했다고 이삭을 책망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삭의 복을 거두지 않으시고 아비멜렉을 통하여 이삭이나 리브가를 해치지 못하도록 명령함으로써 그들을 보호하시고 책임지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며 저는 순종의 삶에 대하여 주목하여 보았습니다. 이삭은 자신의 뜻과 생각을 저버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에 순종하고 따릅니다. 하지만 이삭은 순종하였음에도 생명의 위협을 겪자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는 잘못을 하게 됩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이 항상 쉽고 평탄하지는 않습니다. 이삭과 같이 순종해도 위협받는 상황과 어려움이 생기기도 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증명하듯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여러 고난들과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고난의 자리 가운데 결코 혼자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셨습니다.
비록 이삭은 자신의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는 치명적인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이삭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아비멜렉을 통해 이삭과 리브가를 보호하시고 인생을 책임지셨습니다. 이는 이삭이 자신의 생각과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저도 선택의 갈림길 가운데 있을 때 인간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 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무언가 불안감과 걱정이 앞섰습니다. 반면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에 순종하였을 때에는 더 이상 불안도 걱정도 후회도 없었습니다. 물론 어려움과 고난이 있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붙들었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순종의 삶을 요구하시고 혹여 순종 이후에 있을 시험 가운데에도 피할 길을 예비하시며 우리 인생을 책임지시고 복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순종에 따르는 고난과 어려움이 걱정이 되시나요? 내가 생각하는 인간적인 방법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커 보이고 좋아 보일 때가 있나요? 그럴 때 오늘 말씀을 한 번 더 생각하고 순종의 삶에 대하여 묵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하나님의 때에 가장 좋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의 인생을 책임지십니다. 그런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